낮에 일을 해야 되는데 졸릴 때 그때 어떻게 하세요? 커피를 마신다? 아니면 아예 짧게라도 낮잠을 잔다? 이 과학자들이 이 두 가지를 결합한 신기한 방법을 개발했는데 꽤 효과가 있다고 보도가 돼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일단 커피를 마셔요. 마신 다음에 바로 20분 동안 낮잠을 자는 겁니다. 아니, 커피 마신 후에 잠이 온다는 겁니까? 커피 마시면 잠이 안 오는데요? 무슨 원리로 피로가 풀린다는 겁니까? 의문들이 많으실 텐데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원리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건 내가 피곤할 때 쉬게 하려고 피곤하면 이렇게 졸음을 느끼게 하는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신경 조절 물질을 분비합니다. 근데 이 아데노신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수면밖에 없어요. 우리 몸이 이렇게 수면 상태가 되면 우리 뇌에서는 뇌 척수액으로 물 청소를 시작하죠. 뭘 청소한다고요? 아데노신뿐만 아니라 치매를 유발하는 물질, 그러니까 뇌 활동으로 쌓인 여러 가지 부산물들을 이 물 청소로 깨끗이 쓸어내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수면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이 커피 속에 있는 카페인의 분자 구조가 이 아데노신하고 굉장히 비슷해서 아데노신이 들어가야 할 아데노신 수용체에 이 카페인이 대신 끼고 들어가서 정확하게 수용체하고 결합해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데노신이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해서 신체를 피로하게 만드는 게 힘들어지게 되겠죠. 설명이 어려우시다면 아주 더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뇌가 있어요. 뇌가 있고 여기 뇌에 이제 아데노신 수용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우리가 이제 너무 피곤해서 너무 혹사했다, 병날 것 같아서 이제 좀 쉬어야겠다. 그렇게 되면 이거 피로감을 느끼게 하고 잠을 잘 오게 만들어야지 하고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물질을 이렇게 분비를 합니다. 그럼 이 아데노신이 아데노신 수용체에 딱딱 갔다가 붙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커피를 마셔요. 커피. 근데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있잖아요. 카페인의 분자 구조가 이 아데노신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데노신이 이렇게 생겼으면 카페인의 분자 구조가 이렇게 아데노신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마시게 되면 아데노신이 붙어야 될 수용체 자리에 카페인이 갔다가 수용체하고 결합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뇌가 착각을 일으켜. 내가 활력이 있네. 그리고 뇌에 착각을 일으켜서 활력 뿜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요게 아데노신 대신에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하고 결합해서 수면 유도 과정이 차단되는 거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자, 이제 커피 낮잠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커피 낮잠을 설계한 과학자는 두 가지 사실. 첫 번째, 카페인이 효과를 발휘하는데 시간이 한 20, 30분 정도 걸린다. 두 번째, 이 카페인은 아데노신 자체를 없애지는 못하고 오직 잠자는 수면만이 아데노신으로 없애기 때문에 피로감을 근본적으로 없앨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잘 이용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바로 낮잠을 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카페인이 효과 작동을 안 하니까 잠은 오게 하고 20분 정도 낮잠 잔 덕으로 아데노신은 많이 제거가 됐겠죠. 또 20분 낮잠이 지나게 되면 카페인이 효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아데노신이 없는 것처럼 내 몸이 착각하게 만들어져서 더 개운하고 활력 있게 만든다는 그런 원리입니다. 20분 동안 낮잠을 자게 되면 우리 뇌는 수면 모드로 바뀌면서 아데노신 수치를 낮추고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작업을 개시하죠. 이때 완전히 잠이 들지 않아도 아데노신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20분이 지나게 되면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에 작용하게 됩니다. 이미 20분간의 낮잠 덕에 아데노신이 많이 제거된 상태고, 또 카페인은 경쟁할 아데노신이 적어지기 때문에 손쉽게 아데노신 수용체하고 탁 결합하게 되죠. 낮잠은 아데노신 수치를 낮추고 또 커피는 아데노신이 없어진 틈을 타서 어때요? 경쟁 없이 카페인을 수용체하고 확 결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고 바로 낮잠을 자게 되면 20분 후에는 집중력을 발휘하기 굉장히 쉬운 상태가 된다는 거죠. 바로 공부 그리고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뇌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짧은 낮잠을 즐게 되면 밤에 수면 사이클에 영향이 없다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우리가 처음 잠이 들게 되면 렘 수면이라고 그래서 얕은 잠을 자다가 개인차는 있지만 한 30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비렘 수면에 속하는 서파 수면을 시작합니다. 보통 서파 수면은 치매 위험률을 낮추고 또 뇌에 쌓여있는 독소를 청소해 준다고 알려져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수면입니다만 치명적인 단점도 있어요. 이 서파 수면이 진행되게 되잖아요. 그럼 스스로 깨어나기가 어렵고 알람 같은 장치로 깨어난다 하더라도 일종의 그로기 상태에 빠져서 방향 감각을 상실한다든지 피로감도 더 심해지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비몽사몽인 상태, 그러니까 잠에서 깨어나지 못한 상태를 수면 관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커피 낮잠은 서파 수면에 빠지기 전에 낮잠을 짧게 즐겨서 쪽잠을 잔다 그러죠. 짧게 즐겨서 수면 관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커피하고 잠을 결합한 커피 낮잠이 어떤 효과를 내는지 실험한 결과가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영국의 러프버러 대학교 수면연구소 연구팀이 성인 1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예요. 커피만 마신 팀, 그리고 낮잠만 잔 팀, 그리고 커피를 마시고 낮잠을 잔 팀, 이렇게 팀으로 나눠가지고 2시간 동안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가상 운전을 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커피냅을 잔 팀이 낮잠만 잔다든지 커피만 마신 팀보다 무려 91%나 졸음을 덜 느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놀랍죠? 이 커피냅 동안 잠에 완전히 빠지지 않은 사람도 충분한 각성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는 점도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도 있어요. 참가자들이 낮잠을 잔 팀, 또 낮잠을 자고 나서 세수를 한 팀, 낮잠을 잔 후에 밝은 빛을 비춘 팀, 또 커피냅을 잔 팀 이렇게 나눠가지고 기억 검사를 했거든요. 그 결과 다른 팀보다 이 커피냅을 잔 팀이 훨씬 더 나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실험에 참가한 참가자들이 주관적으로도 피로도를 이렇게 평가한 항목에서도 이 커피냅을 한 참가자들이 훨씬 덜 피곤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럼 커피 낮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잠시 잠이 들 장소를 물색합니다. 20분 맞춤 알람, 그리고 한 컵의 커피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커피 낮잠 관련 논문들을 참고해 보면은 카페인 섭취량은 200mg 정도가 적당합니다. 드립커피 한 잔, 또 에스프레소 싱글 샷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믹스커피라든지 라떼같이 우유나 당분이 든 커피는 수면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블랙커피가 좋습니다. 또 너무 뜨겁지 않고 원샷 할 수 있는 정도의 온도가 좋아요. 뜨아보다는 아아가 좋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피 한 잔을 한 번에 쫙 드시고 알람을 20분 후로 맞추세요. 그 다음에 잠들기 편한 자세로 잡아주신 후에 바로 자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커피 낮잠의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 낮잠은 응급처치로 사용하시고 절대 매일 하지 마십시오. 낮잠은 기본적으로 밤잠이 부족한 분들이 시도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커피 낮잠 즐기시잖아요. 그럼 밤 수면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야간 수면 장애를 방지하려면 적어도 잠자기 전 취침 6시간 이전에 커피 낮잠은 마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후 2시 이내로 커피 낮잠을 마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 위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커피 낮잠 조심하셔야 됩니다. 커피 마시게 되면 어때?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잖아요. 커피 마시고 나서 곧바로 잠드는 습관을 갖게 되면 역류성 식도염이 악화될 수 있어요. 그래도 나는 커피 낮잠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상체를 굽히지 않고 세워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오늘은 제가 커피 낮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이 커피냅은 드립커피 한 잔 혹은 에스프레소 싱글 샷, 블랙커피를 짧은 시간에 마시고 바로 20분 동안 짧은 낮잠을 자는 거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이 카페인이 뇌로 올라가기 전에 미리 낮잠으로 졸음을 유발하는 아데노신 청소를 해놓는 원리고, 실제로 이 커피 냅을 실험했을 때 낮잠만 자거나 커피만 마시거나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집중력을 보여줬다는 연구 자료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커피 낮잠의 주의점은 첫 번째, 피곤할 때 응급처치 정도로만 가끔 사용하시라는 것. 두 번째, 오후 2시 이전에 적어도 취침 시간 6시간 이전에는 커피 낮잠이 끝내야 된다는 거. 세 번째, 위장질환, 특히 역류성 식도염 있는 분들은 시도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너무너무 졸려서 견딜 수 없을 때 우리 커피 낮잠 한번 시도해 볼까요?